보이면
방 갈 거야? 방 칠 거야?
방 둘자.
형
방에 오른쪽, 방에 오른쪽.
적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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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적배 바로 적배.
중으로 하나
하나 둘 셋. 빠세이 빠세이
나이스.
오른쪽
빠세이.
도끼 형도 양보해드려야지.
어?
갖고 와야 돼.
아니 여섯째 했는데 이멍멍.
목표물이 포착되었습니다. 제한 시간 내에 완전 파괴하십시오.
네, 폭. 네, 폭. 아, 중핑 먹었다, 나. 폭 왔다.
안 나와 안 나와.
알려줘.
돌아와 뒤로.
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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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핑.
방 하나 짜.
나이스.
나 옥에서 하나 빠졌다.
방에 폭 그만. 방에 폭 그만.
좀 오른쪽 발.
설대 쪽으로 찌를게 안 보이면.
방 갈 거야? 방 칠 거야?
방 둘자.
아, 아웃 하나. 나이스.
방계단 조심해.
중 나왔다, 중 나왔다, 중 두 개 나왔다. 중 두 개, 개구 하나, 개구 하나, 개구 둘.
적배 포 없다?
폭탄이 설치되었습니다.
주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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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태워야, 태워.
이멍멍 개피 적배로.
안 봐도 돼.
형 적배로 필. 멍멍이 피 0.3. 나이스.
중옥 하나, 중옥 하나.
중 하나.
중옥 하나, 중적 하나. 중적으로. 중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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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계단, 중계단, 중계단. 내려갔어.
중계 중계고 앞에 알 깔고 중계 올라갈 거. 개구.
아이고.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아, 적은 많이 봤는데 시키기 하나도. 네, 폭 미스.
개구 밀고
폭 온다.
개구 삥 온다, 이거.
전방둘이다.
중 하나. 아이고.
중 내려왔다.
삥 맞았나?
삥 맞았어.
두 번 삥 땄다.
폭 개구 폭.
개구 앞에 하나. 설대 하나.
중앙 쪽으로 하나 빠졌어.
나 피 0.1 됐어.
절대 하나.
개구 앞에 거 개양이야. 경찰복.
가자. 개구방 가자 이거. 설대 개필한다. 방이 와줘. 방이 와줘.
오, 폭.
방이 와줘.
오케이, 아웃, 아웃.
문디 9시 9시. 반개 9시에 반개 반개 9시에 반개. 반개 형님 설대.
설대. 아, 설대.
설대 짤. 반개 내려왔다. 내려왔다.
몇 명이야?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방 하나 더. 얘 아롭다잉.
하나 남았어. 저 반개.
반개, 반개, 반개.
방 설대.
방설대.
개구 앞에.
개구 앞에.
방입 전방.
방입 전방, 방입 전방.
아군이 패배하였습니다.
와, 씨. 알고 있네. 모니가 됐나 보다.
시체 그 막 총 쏠 때부터 알아봤다네. 폭 조심.
개구 삥.
아, 중 내려온다.
야야, 폭 조졌다. 야. 아이고, 야, 못 살려준.
아이고야.
아이고.
너 지핑을 삥을 까네, 쟤는.
중 내려온.
개구 중으로, 아, 중으로 하나 빠졌다 오겠어.
오, 오른쪽이었다. 중, 제가 봤을 때 오른쪽이었다.
중 왼쪽 하나.
중옥 셋이다 이러면.
오른쪽. 돌격이야, 돌격. 야야야야야.
아, 죄송해요 형님. 바로 코너바리. 나이스. 복도 하나.
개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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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피.
방아 없이 개피. 에그 필.
적배도 필이야.
11시 하나 필.
둘.
개구 타는 거 같은데?
방 쇼부 될 것 같은데? 나이스. 방 쇼부 반대. 옥들이야, 옥들.
고고고 가자, 그냥 가자. 밀자.
이거 중옥 모니 돼요.
9시 한 명 가고.
중옥 하나.
방에 오른쪽, 방에 오른쪽.
중. 적배, 적배, 적배. 바로 적배, 바로 적배.
나이스. 설대,
설대 그 필이야. 설대 필이야. 설대 필.
반개다.
설대 필이야.
아이고.
전진 하나. 전진 AK.
전진 둘. 예. P1은 방 안에 있다. 개구 앞에.
아니 메이플도 많이 박았어.
P1이 적배 같다.
중옥 조심해.
방설대에 하나 있고 적배에 하나 올라갔다. 설대에서 와리가리 하고 있어가지고 설하는 바로 앞에서 와리가리. 아, 개구 봤다가 9시 9시에서 개구 보고 있다.
나이스.
나이스.
나 해체도 뭐니 돼? 이게 네가 필이라 그러냐 걔 아이가?
내렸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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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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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쉽지 않다, 쉽지.
아, 진짜 잡겠는데 진짜 딱 타이밍 나오는데.
중.
삥.
개구 삥 들어요.
아, 나 삥.
개구 뭐야 개구.
또스님 어서오세요.
그렇지. 잡아야지.
개구 하나, 개구 하나.
타이밍이 잡는 타이밍이지.
빠졌어요.
방이 나왔다, 방이 나왔다, 방이 나왔다.
중 오른쪽 하나.
나이스.
뻔한 거 하면 안 돼.
아, 씨발, 내 삥 내가 먹.
어, 나도 빅 못다.
아, 씨.
<laughs>
내 삥 내가 먹었다, 씨.
스나 반샷 맞았어.
예, P3이다.
와, 이게 왜 반샷 맞냐?
아, 이거를.
어우씨.
안 돼, 나 개피야.
방스나야?
아니야, 몰라. 방스나.
아니, 몰라.
반샷 맞.
방스나는 뭔데?
몰라, 저리가 쳐다보지 마.
정신 안 차리나, 이거. 형, 개구방 간다. 뒤에서 각 잡아봐라. 어, 야, 여기 있노. 아. 방 들어가. 없어. 9시 까봐. 9시. 설대 있네. 설대 저거 까. 오른쪽으로 들어가서 까. 그냥 까. 설대 까.
아, 씨발.
와, 세상 살다 살다.
중 하나, 중 하나, 중 하나, 중 하나.
어? 어? 왜? 보고 있어.
아군이
패배하였습니다.
이 새로 나온 총이 이거 존나 안 맞네.
잘했어.
아, 나 진짜 우리 형이지만 진짜 집안 망신 다 시키네.
그 신정이에요, 로밍님. 로밍 이거 그 세트로 샀어요?
아니 산 거 아니야. 이거 그냥 캡슐 뽑아서 기간제 나온 거야.
아.
기계 삥 나왔어요.
그렇지, 니처럼 작업 못하지.
폭. 나 한번 열어줄게. 어, 삥삥삥삥삥.
오케이, 빙.
내려온다, 이거.
빙빙빙빙빙 뽀뽀뽀뽀 수영 뽀뽀뽀.
포, 수영 그대로 포.
우후!
아, 왼쪽 양만이. 알앙 양만이야.
이거 옥 쉬울 것 같은데. 옥 한 명 오면 쉬울 것 같은데.
알앙 반이야.
한 명밖에 없다.
나 올라가도 돼?
중옥으로 빠진다 이거.
올라가.
왔다.
아까 중적 하나에 왼쪽 하나 더
중적배 연막 하나.
잡았고 개구 잡았고.
있었어. 알아?
방 개고 앞에 하나.
아씨야, 적배 가. 오카, 오카, 오카. 씨야, 폭 밀어줄게, 폭 밀어줄게.
안.
나이스.
기본박 폭.
우리 옥 밀었어. 벙커 조심해. 벙커 조심해야 돼, 니가.
적배 폭 하나. 삥 온다, 삥 온다, 삥
야,
바로 바로 설할게요.
온다.
삥 온다, 삥 온다.
저 뺐어.
바로 설중.
아랑은 개피 건데, 아마.
폭탄이 설치되었습니다.
높게 빠져라.
자리 잡아요.
내가 봐줄게. 교통 봐줄게.
중적 하나에 적배 박스 하나.
삥 맞다. 뭐하노 이거.
적배였어, 적배였어, 적배였어.
적배 모니. 적배 박스였어요.
나이스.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아, 또순이 형님 감사합니다.
폭탄.
개구 작업 나온다. 개구 작업.
방이 삥 나온 것 같은데 이거? 전방 아니야?
삥 하나 까고.
중옥에서 옥으로 하나, 아니 중으로 하나
하나, 둘, 셋. 빠세이. 빠세이.
나이스.
라스트 라스트.
오른쪽 왼쪽 개피.
빠세이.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야, 점프됐다. 아, 아, 빠세.
야,
아, 빠세.
설대 하나.
아, 한 번만 살려.
방 설대 적배로 빠졌어요.
중격 하나 더, 하나 더 아니야.
이멍멍 옥 보는 애다 이멍멍.
나이스.
옥에 있다 도끼야. 이멍멍.
아이고.
방둘, 방둘.
방둘.
방이 하나. 와, 그거를 찔렀는데 못 잡는다고?
와, 옥자. 나이스.
나이스.
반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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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반개 반개 반개.
어디 사노?
얘 방입으로 갔어요 하나.
총이 썩은 게 아니고 그 손부터 바꿔라.
폭탄이 설치되었습니다.
같은 아버지.
왔다. 저기 적군이 왔어요.
뭐 안 도와주는 거야?
해체머리 해체머리.
와, 버려버리네.
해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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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체.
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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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 온다 온다 온다. 적통 온다.
아씨.
이겼다. 나이스.
도끼님 까비.
저희 친형이에요. 저희 친형.
미션 완료.
아니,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아니 아까 도끼 형님 적통에다 삐 깠어.
아니 근데 야, 저 개구 타고 와가지고 저거를 찔렀는데 저거 못 잡은 거면 와 진짜 집안 망신 다 시켰다 진짜.
확인.
그 우리 아버지 와도 했어도 그거 잡았을 것 같은데.
개구 나왔다. 개구 좀 조심. 개구 좀 조심.
아, 밀었다. 하나 살려줘.
비밀이야?
아니야, 안 밀었어요.
개구 나온 거.
중 하나 더.
아, 설대 쪽 많다 이거.
새끼 돌았나. 아, 총이 왜 이리 튀노?
중적돌 둘. 중적돌 둘.
아, 왼쪽 돌 왼쪽 돌.
삥 뭐야 삥 뭐야 삥 뭐야.
개구방 짤. 방에 와줄래요? 나 개구방 감. 방에 와주세요.
뭐야 뭐야.
7시 짤. 야, 에이씨 에이.
바로 오른쪽. 아,
야, 들어줘. 야, 이거 먹어.
중호 왔다. 형 로명 왔어요 왔어요. 형 봤어요.
나이스. 옥설 가능. 방설도 가능. 알성주 방설주.
뭐 소리 뭐야 계속 나.
폭탄이 설치되었습니다.
중호.
적배 있을 줄 알아.
오, 구경이 슈퍼램포.
중적배 중적배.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도끼 형님 두 번입니다, 두 번. 도끼 형님.
또 도끼 형이 또 양보해드려야지.
어?
오.
뭐라고?
아, 중셋 둘 더. 아, 둘 더.
수익이 형 뭐야?
방이 많아. 방이 매글.
아, 잠깐만 있어.
옥방 하나. 쉣.
방이 바로 있는데.
하나.
어, 오케이.
옥방.
어, 뒤끝. 아이고야.
오, 놀래 놀래. 기적스나? 아, 기크스나?
핑 두 개.
와, 중세, 중세, 중세.
오, 또또. 그 욕심 그만 부리고 도망가라. 그거 두 개 물만큼 묻으면. 왜 굳이 죽노? 더블 킬 했다고 자신 어깨 올라가가지고 또 흥분했네 또.
형님 저랑 비슷하시네요 형님.
수익이 왜 이렇게 뭐라 그래?
포.
이거 밀었다. 도끼야, 방임 작업 좀 해줘.
뭐라고?
방임 작업.
개피야.
어, 하고 있다.
다 펜 다 좀 얘기해.
떨어졌다, 또 다 떨어졌다.
나이스 개피.
개구중, 개구중, 개구중. 야, 방임핑 두 개, 방임핑 두 개. 이 끝에 스나 있을 텐데.
난다.
없네.
왔다, 방이 왔다.
깜짝이야.
왔다.
나 더블 킬.
이게 없다.
귀엽다.
어, 옥방 소리다. 옥방 소리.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샷도.
내 이멍멍 저거 잡고 올게. 개구에.
갖고 와야 돼.
아니, 여섯 째는데 이멍멍.
방이 바로 방이 본다, 방이 본다, 방이 본다.
개구, 기계 스나.
중 하나 더, 중 하나 더. 약간 빠지.
기계 둘, 기계 둘, 기둘, 기둘.
아, 삥이야 이거?
아이씨. 기적, 기적. 둘 다 기적. 하나 더, 이것도 기적이었어.
여기로 와서 탁 하면 따세이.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